이거 미공개곡이거든요.
DJ, drop the beat. Let's get it.
One, two, 그 카카 다시 bang bang.
Oversize, man. Yo, 번거지 힙합 번거지.
Adidas and 이거 really 32년 된 옷, you know?
오, 아우.
바지통 커야 돼, 오케이.
뭐, what's this? What's this?
아, sorry, sorry.
Skinny, skinny.
유니클로, sorry.
요새 한창 유행하는 테크로.
주머니 5조 5억 개, 스트랩 5조 5억 개인데 방독면 같은 거나 써주면 진짜 <laughs> 최고인데.
뭐라고요? 그냥 배그를 찍으러 가.
정 사이즈로 입는 건 찌질이야. 지나치게 작아서 강아지 옷 같던가 지나치게 커가지고 이 옷을 어떻게 입고 입는 옷 있잖아.
딱 올릴 때는 무조건 이모티콘 하나. 총 모양. Bang. 그 댓글에 안 보이게 해시태그는 한 이 정도. <laughs> 샵 홍대.
Follow for follow.
아, 샵 F4F.
사진 찍을 때 무필터. 항상 정방향.
당연히 정방향을 해야 되고 해시태그 있으면 절대 안 돼.
샵 F4F.
음식 사진에 플래시를 켜.
진짜, 진짜 더럽게 맛없게.
약간 이거 누가 만든 음식물 쓰레기지? 이런 느낌의 사진으로.
하지만 마치 그것이 하나의 느낌인 척, 하나의 그것이 그로테스크함인 척.
Korean 국악 traditional music에도 약간 한이란 게 있잖아.
어허. 아, 그치, 한.
한. 근데 그 사람 진짜 화나지 않았어. 하지만 심청전을 할 때는 심청이가 돼가지고.
My dad!
약간.
왜 나를 버리셨어요, man?
그냥 순응하면서 살잖아, 사람들은. 원래 있는 그 룰들 따르지 않겠다.
그 룰들, <laughs> 그 시스템들.
<laughs>
힙스터들 알고 보면 굉장히 사회적인 사람이다. <laughs> 사실은 제일 사회적이고 제일 사람 좋아하고 잔정 많고. <laughs>
나는 힙스터 같은 사람들 보면은
그러니까 마음 착한 것 같아.
착하고 선하고.
착하고 선하고.
진짜 랩을 하고 그러신 분들은 약간 어렵게 산 이유가 원래 사람들 사는 대로 안 살면은 <laughs> 사는 방식대로 안 살면은 세상이 거칠어.
아, 아유, 힘겨워, 힘겨워. 개고생이야.
힘들어. 그럴 수밖에 없어.
네, 힙질 맞아요. 네.
저는 Absolute 맞고요. 지원 영상에서도 그 롤렉스 춤춘 그 영상이 있거든요. 저는 그만큼 힙합을 사랑하고 저는 힙합이 my religion is hip hop.
힙합 is my life, my heart. 솔직히 swag은 없는 것 같아. <laughs> 힙스터는 되고 싶은데 힙찔인 거지 그냥.
영원히 찌리 붙이고 살아야 돼.
찌리 찌리. 찌질하니까 난.
찌릿찌릿하네 막.
아, man.
힙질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난 힙스터거든.
<laughs> 이걸? 아, 근데 인정. 약간 힙스터예요.
아, 지금 얘가 제일 힙스터야, 근데. <laughs> 이 한껏 올려 묶은 머리를 보라고.
힙스터를 동경하는 힙찔입니다. 하지만 저 나름 힙합 동아리거든요. <laughs>
옛날에 진짜 힙질했을 때가 있어. 진짜 그때는 정신 나갔어. 그때 당시 여자친구가 날 너무 맨날 막 깎아내렸어. 못생겼다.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이렇게 돗자리 팍 치고 일어나서 디스랩을 했어.
여자친구한테?
어. 그래서 돗자리 사람들 쫙 있는 데서.
와, 이거 real이다, real.
아우! 넌 나보고 못생겼다 했지? 근데 넌 얼굴에 썼잖아. Cash!
아! 그러니까 사람들 다 뿔뿔뿔 막 난리. I'm too young.
Too 그리고 too much.
Too much.
Too much 진짜 too much.
너무 너무 잘못했어 진짜.
같이 해주세요.
Doubling?
Doubling. 내 전공은 너.
발을 싹 마 이딴 말만 해.
나는 박사니까. 이야, 찢었다 찢었다. 그럼 방금 부른 verse 굉장히
나쁘지 않.
나쁘지 않아.
나비까지 한번 해볼게요.
병재 씨. 아야. 아, 이병재 씨 앨범이 어제 나왔어. 무려 앨범을 샀습니다. 병재 씨 정말 사랑해요. 켄드릭 라마랑 뭐 레이 슈레머드 막 아니면은 드레이크 그런
누군가의 우상이 될 만한.
근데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 제일 좋아하는 래퍼는 이병재.
갑자기?
아무튼 아무튼 드레이크보다 이병재가 랩 잘함.
갑자기?
<laughs> 아무튼 아무튼 이병재가 씹어 먹었음.
뭐라고요?